일상에 예술이 스며들면 평범한 하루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시민들의 다양한 음악 활동 지원을 위해 부산문화재단에서 마련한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 기타 등등. 스튜디오 나눌락에서의 즐거운 오후를 함께했습니다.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스튜디오 나눌락. 스쳐 지날 수 있는 평범한 거리에서 음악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. 평소에 이곳은 아늑한 카페이자 악기 연습을 하는 공간, 또 대관과 수업, 강의 등으로 그 쓰임을 다하고 있는데요. 정기적인 공연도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. 지역 예술가들에겐 아늑한 공연장으로, 또 지역 주민들에겐 보다 손쉽게 음악을 접할 수 있는 곳인 거죠. 말 그대로 음악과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공간인 셈입니다.
여기는 지금 재송동 센텀 지역에 위치한 문화복합 공간이고요. 저희 나눌락은 음악으로 나누는 커뮤니티 스튜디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. 음악으로 일단 즐겁고, 그리고 또 이제 지역사회의 나눔과 연결성을 통해서 또 한 번 즐겁고, 이런 두 가지 즐거움을 추구하는 공간입니다.
이곳에서 진행되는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 기타 등등은 어르신들로 구성된 합창단 나눌락 싱어즈입니다. 오후 3시 3355 단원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.
그 목요일이 기다려져요. 3시만 되면 가면 아, 누구도 보고 싶고 이런 설레임도 좀 있고.
나눌락 싱어즈는 어떤 합창단일까요?
기존의 합창단의 어떤 이미지를 탈피해서 파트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파트를 서로 접해보고 본인이 맞는 파트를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합창단 프로젝트를 정했고요. 그 다음에 나눌락 싱어잖아요. 그 뜻이 즐거움을 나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즐거움을 서로 나누면서 그 안에서 서로가 힐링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음악 그리고 악기를 또 더불어서 하면서 좀 더 색다른 연주 방식을 시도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나이가 들수록 새롭게 시작하는 일은 용기가 필요하죠. 어느덧 넉 달째 노래하고 있는 단원들은 스스로에게 맞는 파트를 찾아가며 삶의 활력도 함께 얻고 있다고 합니다.
아는 지인이 이제 해운대에서 나눌락에서 하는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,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희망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참여하게 되어 있는데 도움도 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소개해주고 싶어요.
둘이서 나들이 하는 느낌으로 나옵니다. 여기 와보니까 평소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나이가 되다 보니까 자녀들이 결혼해가지고 다 멀리 떠나버렸거든요. 그러니까 쓸쓸하고 이런데 또 이 아름다운 노래를 배울 수 있고 이 자체가 너무 행복한 그런 순간이다 보니까 힘내서 열심히 옵니다. <laughs>
이 악기의 이름은 톤차임. 금속으로 된 차임관에 차임을 두드리는 타악기입니다. 누구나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어 협동심을 기르는데 좋은 악기라고 하는데요.
악기들을 대부분은 이제 뭐 새로 시작하기는 조금 어렵고, 그래서 톤 차임이라는 거는 혼자서 악기를 다 연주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의 음계가 있는 그 음계에서 한 음씩 들고 다양한 길이를 들고 합창단이 하나의 노래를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합창은 노래로 하지만 톤 차임을 하는 것도 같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톤 차임을 선택했습니다.
단원들은 톤차임을 함께 연주하고 또 함께 노래하면서 생활 속에서 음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단원들에게 음악이란 어떤 의미일까요?
톤차임이라는 새로운 악기를 접해보는 것이 굉장히 신기스러웠고, 그다음에 하면 할수록 그 소리의 묘묘함이 느껴지고, 또 그다음에는 내가 긴장을 해가면서도 그게 집중을 해버리니까 머리 뇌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이 나눌락을 몰랐으면 제가 이 톤차임 이 악기를 어디서 배웠겠어요. 진짜 여기 관장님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걸 꾸준하게 이렇게 배우고 싶어요.
이게 이분들이 이제 배우려는 열망들이 있고 뭔가 또 색다른 수업을 받다 보니까 아주 눈이 똘망똘망 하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많은 부담을 안고 수업을 해요. 근데 워낙 잘 따라와 주시고 또 열정적으로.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게 프로젝트지만 차후에 또 어떻게 또 이 수업을 계속 연관해서 또 이 인연을 이어갈 수 있을까 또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기타 등등 프로그램은요, 우리가 지금 현대 생활을 살아가면서 100세 시대잖아요. 생각보다 우리가 나이가 점점 들면서 할 놀거리라든지 뭐 나를 좀 이렇게 개발을 한다든지 할 게 사실상 되게 많이 많지가 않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기타 등등이란 프로그램은 어디서 뭐 커리큘럼을 짜주는 게 아니라 각 지역에 있는 또 작은 공간들에서 그 지역 분들의 니즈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거기서 이제 직접 부딪히고 소통하면서 그 프로그램을 정착시키고 뭐 변화시키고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캠페인이 계속 지속이 되는 게 되게 의미가 있고 여러 사람들이 만나는 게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시민 1인 1악기 프로젝트 기타 등등. 스튜디오 나눌락에서 자신만의 파트를 찾아가는 은빛 합창단 나눌락 싱어즈의 어느 오후를 만나보았습니다.